안녕하십니까, 수지 황연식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종로구 창의문로 십일 길 사 다시 일에 있는 석파정에 다녀왔습니다. 인왕산 북동쪽의 바위산 기슭에 자리 잡고 있는 석파정은 본래 조선 후기 이조판서, 좌의정, 영의정 등을 역임한 문신 김홍근이 조영하여 천팔백삼십칠 년에서 오십팔 년에 별장으로 사용한 근대 유적입니다. 후일 고종이 즉위하고 흥선대원군 이하응이 천팔백육십삼 년을 전후해 이를 인수하여 별서로 사용하게 됩니다. 본래 일곱 채의 살림채와 육모정 등 다양한 건축물로 구성된 흥선대원군 별서는 오늘날 안채, 사랑채, 별채와 정자로 사 개동만 남아 있습니다. 당대 별서들과는 다르게 안채 이외에 별채가 있고 이것을 높은 자리에 위치한 구성, 별채로 진입하는 협문, 과거에 있었던 꽃담 등은 왕이 묵던 곳으로서 손색없게 하려는 의도로 읽혀집니다. 대원군 사후 오십 년간 후손들에게 소유되었다가 한국전쟁 뒤에는 콜롬바 고아원과 병원으로 사용되었으며 이후 민간에 의해 관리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서울특별시 유형문화재 제이십육 호로 제정되었으며 서울미술관 개관과 함께 이천십이 년 일반에 공개되었습니다. 석파정은 빼어난 산수를 배경으로 옛 조상들의 풍류 문화와 예술적 정취에 대한 이상을 전해주는 도심 속 비밀 정원입니다. 석파정 관람은 서울미술관 관람 후 가능합니다. 따라서 석파정도 월화는 휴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